조언을 구하는 그 사람을 지정하는 것도 자신이잖아요. 그리고 그 조언을 들었을 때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냐, 그것도 자신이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런 조언을 받아들일 때 그것이 좀 수긍돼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이 곧 현실이 되잖아요. 그것은 곧 자신이 원했던 그런 현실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받아들이는 것도 자신이고 그것을 그 조언자를 구하는 것도 자신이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음,
내가 원하는 그 조언자, 실리콘밸리에 계시는 그 정말 어마어마한 그분을 구하는 것도 곧 내가 그러한 원하는 그러한 답을 받고 그것을 창조하기 하고 싶어서예요.
네, 음,
내 주변에 있는 그런 뭐라 해야 될까요? 아무런 관계도 없는 그런 사람한테 조언을 받고 그것을 내가 마음에 두고 그것을 수긍을 하고 현실 창조하잖아요.
네,
그것은 내가 원래 원했던 그런 현실인 것이에요. 그것에 대해서 수긍했기 때문에요. 네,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